14억 중국인이 몰려온다. 중국인 관광객은 세계 어디를 가든 중국 브랜드 호텔을 먼저 찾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글로벌 체인 호텔은 바로 그린트리 호텔입니다. 350만 명 중국인 관광객. 매년 350만 명 이상의 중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린트리인 서귀포 호텔을 찾게 됩니다. 글로벌 체인 호텔 그린트리 호텔은 2004년 중국 내 1호점 오픈 이후 중국 400여 도시에 2,500개의 가맹 호텔과 무려 1,400명의 유료 멤버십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체인 호텔입니다. 5성급의 그린트리 스위트를 비롯하여 CYTS 그린트까지 다양한 카테고리의 호텔을 전개하는 세계 상위권의 글로벌 호텔 체인입니다. 그린트리인 서귀포 호텔은 서귀포 해안과 범섬을 볼 수 있고 서귀포 혁신도시의 중심에 있습니다. 제주국제공항에서 40분, 크루즈 입항이 예정되어 있는 강정항까지는 5분, 서귀포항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돌개를 비롯 세계 조가비 박물관, 천지연 폭포, 주상절리 등 서귀포 유명 관광지와 월드컵 경기장, 이마트, 우체국, 시외버스 터미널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제주 6대 핵심 프로젝트 추진, 9개 공공기관이 입주해 있는 서귀포 혁신도시에 위치하며 그에 따라 관광객은 물론 20만 명 가까이 글로벌 비즈니스 유동 인구가 증가됨에 따라 안정된 고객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공항 확정으로 최대 수혜를 받게 되는 호텔이 될 것입니다. 14억 중국인이 몰려온다. 중국인들은 중국 브랜드 호텔을 먼저 찾습니다. 그래서 그린트리 인 서귀포 호텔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출발 전 그린트리 서귀포 호텔에 미리 예약을 하고 올 수 있도록 현지 여행사와 협정을 맺어 이미 고객 확보를 끝냈습니다. 그린트리 인 서귀포 호텔, 그 투자 가치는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중국인은 중국인 호텔을 선호합니다. 중국 최고의 글로벌 체인 호텔이 서귀포 혁신도시에 들어선다. 그린트리인 서귀포 호텔. 관광과 글로벌 비즈니스를 한꺼번에 현지 여행사의 협정으로 고객 확보는 끝났기에 그 투자 가치가 다르다. 서귀포 혁신도시에 들어서는 중국 넘버원 글로벌 체인 호텔, 그린트리인 서귀포 호텔.